안녕하세요. 다빈치노트입니다. 지구에는 인간이 약 칠십오억 명 살고 있어요. 전 세계 나라별 인구수 top 텐부터 확인해 볼까요? 중국 십사억 명, 인도 십삼억 명, 미국 삼 점 삼억 명, 인도네시아 이 점 칠억 명, 파키스탄 이 점 이억 명, 브라질 이 점 일억 명, 나이지리아 이억 명, 방글라데시 일 점 육억 명, 러시아 일 점 사억 명, 그리고 마지막 십 위는 일 점 이억 명의 멕시코입니다. 그렇다면 지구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동시에 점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가 푹 가라앉지는 않을까요? 아니면 혜성이 떨어진 것처럼 지구에 큰 피해를 주지 않을까요? 우선 사람들을 한 곳으로 모아야 해요. 중국의 인구가 제일 많으니 중국으로 모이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데려와야 할 거예요. 비행기, 배 등등 모든 교통수단을 통해서요. 인근 공항을 모두 투입하고 모든 자동차를 투입하고 기차, 자전거, 그리고 걸어서 이동한다 해도 전 세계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이긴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든 전 세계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모인 사람들의 면적은 서울의 한 다섯 배 정도의 면적이 됩니다. 대단하죠? 자, 모두 모였습니다. 이제 휴대폰도 과부하로 인해서 안 될 거고요. 밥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마 옆에 사람과 대화가 잘 안 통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린 숙제를 하기 위해서 모두 모였어요. 다 같이 점프를 하게 될 거예요. 시계가 열두 시 땡 하는 순간에 삼, 이, 일, 점프! 네, 그렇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뭐 사람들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일 미터를 점프한다 해도 네, 그렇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왜죠? 지구는 우리보다 십조 배 이상 무겁기 때문이에요. 무려 십조 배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 사실 우리가 점프를 하고 착지를 할 때 지구에 많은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압력파, 소음도 많이 발생하겠지만 우리가 워낙 넓은 면적에 흩어져 있어서 우리의 에너지도 분산된 겁니다. 따라서 지구에 사는 칠십오억 명이 동시에 점프를 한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힘들게 모였지만 이제 모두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다빈치 노트였습니다.